반갑습니다. 게임 최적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심층적으로 연구해볼 게임은 바로 발로란트입니다. 6월 2일자로 공식 오픈을 했습니다. 국민 옵션이라고 불릴만한 옵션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 게임은 저사양 유저분들도 너무 심각하게 옵션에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게임입니다. 사양이 낮아도 충분히 잘 돌아갈 겁니다. 그래도 최적화 설정을 하셔야 되겠죠. 이 영상에서는 프레임에 집중하기보다는 게임 그래픽에 최대한 손해를 안 보고 보기 좋은 화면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으로 연구했습니다. 그래픽 드라이버는 엔비디아에서 최근에 나온 발로란트 대응 드라이버 44614를 쓰시면 되고, 내장 그래픽카드 쓰시는 분들은 항상 최신으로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AMD 그래픽카드 쓰시는 분들도 발로란트에 대응해서 나온 최신을 추천드립니다. 옵션들을 하나씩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옵션마다 그래픽을 담당하는 게 상당히 미스테리하게 해놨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지식으로 그래픽을 비교해보시면 안됩니다. 제가 수십 년 게임을 했지만 이렇게 그래픽 옵션을 애매하게 만들어 놓은 게임은 처음이네요. 물질 품질 옵션이 이상하게 관여하는 그래픽이 많고 옵션이 뭔가 애매합니다. 근데 공식 오픈하면서 제가 지적했던 게 많이 고쳐지긴 했네요. 높음과 중간을 보시면 문의 텍스처 디테일 효과가 확실히 다른 게 눈에 보입니다. 근데 끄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텍스처가 그냥 다 뭉개져 버립니다. 이건 텍스처로 옮겨놔야 될 옵션인데 물질 품질로 들어가 있네요. 베타 때 문제가 있던 옵션이었는데 고쳐진 것 같긴 합니다. 물질 품질을 높음으로 썼을 때 베타 때는 광원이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만은 공식 오픈 때는 고쳐지긴 했네요. 근데 제 기준으로는 높음이 쓸모없어 보입니다. 화면만 더 지저분해 보이죠. 빡겜 유저는 끄기를 맞춰놓고 캐릭터들만 보고 총을 쏘시면 되고, 조금이라도 그래픽을 보실 분들은 무조건 중간을 쓰시면 됩니다. 텍스처 품질은 공식 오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변경점을 제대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옵션을 변경해도 뭐가 달라지는지 찾아보기가 정말 힘듭니다. 되도록이면 높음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초저사양 유저분들은 낮음을 쓰세요. 어떤 게임이든 그 게임에서 화질의 가장 중요한 옵션이 텍스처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2020년에 나온 게임을 1990년대 화면으로 하시고 싶으신 거 아니시면 높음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적용이 잘 되고 눈에 티가 나는 게임에 한해서긴 합니다만. 세부 묘사 품질 역시나 공식 오픈하니 바뀌었네요. 이 효과입니다. 주변에 사물들이 있고 없고 하는 건데 역시 별 쓸모없어 보이죠. 프레임 확보를 위해 낮음을 쓰겠습니다. UI 품질은 보시다시피 메뉴 화면에서 뒷배경 그래픽이 살짝 보이냐 안 보이냐의 옵션일 뿐입니다. 메뉴가 투명해지고 진해지고 하는 거 보이시죠? 실제 게임 중에 스코어보드에는 뒷배경이 살짝 잘 보이냐 안 보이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바네트 효과는 화면 테두리 쪽에 그림자 같은 효과를 넣어서 중간 화면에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효과입니다. 신경 쓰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화면 중앙에 집중 효과를 느껴보고 싶으시면 쓰셔도 됩니다. anti-aliasing은 끄기로는 계단 현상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MSAA의 2X 이상을 권장드립니다. 이방성 필터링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게임에서 프레임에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16을 쓰시기를 권합니다. 1프레임이라도 이득 보시고 싶다 하시면 8x 정도로 쓰세요. 선명도는 무조건 켜기를 추천드립니다. 선명한 화면이 낫죠. 베타 때 있던 개선된 총기 스킨 옵션이 없어지고 블룸이 생겼네요. 차이가 있나 봅시다.
뭐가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화면에 드러나지도 않는 옵션은 그냥 끕시다. 왜곡 효과는 이런 게임을 하면서 그거 따지실 분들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끄겠습니다. 그림자 효과입니다. 베타 때 제가 이 그림자 옵션의 효과가 이상하다고 했던 걸 이식한 건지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바닥에 그림자가 보이는 게 아니라 총기에 자기 몸 그림자가 비춰지는 정도입니다. 쓸모없습니다. 옵션 부분에 통계로 넘어오신 다음 클라이언트 FPS로 몇 프레임이 나오는지 체크해 보시거나 현재 핑을 확인할 수 있고 서버랑 자기 집 인터넷 사이에 데이터 오류가 나는지도 패킷 손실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워존 해보신 분들이면 익숙한 이름이죠. 이 패킷 손실이 높으면 끊김이나 렉 같은 현상이 자주 느껴지실 겁니다. 엔비디아 제어판에서는 따로 만져주실 건 없고 저지연 모드만 켜기로 써보시길 추천하나 사양이 넘치시는 분들은 울트라를 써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울트라 옵션의 정확한 이해와 사용 방법은 조금 어려우니 꼭 구독하셔서 천천히 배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전원 모드는 최적 전원이 표준이고 저사양 유저분들이나 최고 성능 선으로 맞춰 놓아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당연히 전역 설정이 아닌 프로그램 추가로 게임을 등록해서 따로 쓰시길 권장드립니다. 제 채널에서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input lag이 민감한 온라인 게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설정된 국민 옵션이라고 불러도 될 만한 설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